오늘 본문을 가지고 올 한해 이렇게 삽시다, 올 한해 이렇게 삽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일엽편주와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큰 파도가 치는 바다 한복판에 떠있는 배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파도가 치고 있는데 망망대해에 배가, 조그마한 배가 홀로 떠 있습니다. 위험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2018년도를 돌이켜 보더라도 결코 쉬운 삶은 아니었습니다. 각자의 사람마다 크고 작은 문제들을 또 예상치 못한 이런 힘겹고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물론 고통과 실패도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셔서 또 잘 이겨냈고 또 이겨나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후한 점수는 주지 못해도 이 정도면은 내 삶에서 최선을 다했다. 여러분 한 해를 그렇게 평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19년도 새해가 시작되고 아직 같은 문제, 같은 상황이 바뀌지 않았다 할지라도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매일 승리가 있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요셉이 등장합니다. 요셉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배신을 통한 슬픔, 고통의 시간을 겪고 있지요. 사람에게 당하는 배신이 사실은 마음이 가장 찢어지고 아픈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가까운 사람, 그것도 가족, 형제들에게 버림받은 이 요셉을 볼 수가 있겠죠. 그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 심정에 대해서는 성경이 말하고 있진 않지만 글쎄 아마 못된 형들, 이 나쁜 사람들이란 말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고도 너희가 형제고 사람이냐, 뭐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수없이 마음속으로 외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건 성경은요, 이 요셉의 감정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감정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글쎄요, 왜 그럴까요? 요셉은요, 심지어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버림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 자유의 상실을 경험하게 되죠. 1절에 보니까 이 보디발이라고 말하는 애굽의 친위대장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내 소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내 것이 없어진 것이지요. 심지어 이 의지마저, 내 의지마저 빼앗긴 상태가 바로 노예입니다. 물건을 소유할 수도 없지만 내 마음까지도 빼앗긴 상태, 감정까지도 빼앗긴 상태가 바로 이 노예입니다. 누리던 자유를 다 잃어버렸고 인격도 자존감마저도 상실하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 나는 누구입니까? 내가 왜 이 자리에 있어야 합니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가 이런 질문을 계속 하다 보면 우울증도 걸리기 쉽고 자학에 빠져서 인생을 포기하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서두에도 말하는 것처럼 일여편주의 같은 상황 속에서도 그는요, 결코 자기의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요셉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시는 메시지를 통해서 올 한해 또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오늘 말씀해 주시는 그 메시지에 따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요셉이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는 것은 그래도 충성하라입니다. 그래도 충성하라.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요셉에게서 보이는 이 충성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충성된 사람은 하나님께 신뢰를 받습니다. 신뢰를 받는 사람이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충성된 사람이 하나님께 신뢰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요셉은 결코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자기가 어떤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아무 능력 없고 그 현실을 돌파할 수 없다 할지라도 그는요, 포기하거나 멈춰서지 않고 맞닥뜨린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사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우직하게 충성한 모습을 보게 되죠. 이 요셉이 누구에게서 그 충성됨을 배웠을까 좀 묵상해 보면서 그의 아버지 야곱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야곱은 되게 우리 야곱이 성품이 별로 안 좋을 거라 여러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무려 21년 동안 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21년 동안 일했던 사람입니다. 우직하게 충성되게 자기에 맡겨진 일에 책임감을 가지고 다했던 사람이죠. 어쩌면 그 성품을 요셉이 배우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셉은 먼저 하나님께 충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하지 않았고요. 물론 형들에게 버림받은 그 감정에 대해서도 나오진 않았지만 그는요, 하나님께 먼저 충성하고 사람에게도 충성했음을 보게 됩니다. 보디발의 그 장군의 집에서 충성된, 자신의 소유도 의지도 빼앗긴 노예였지만 그 맡겨진 일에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랬던 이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푸십니까? 우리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아멘. 노예였던 요셉이 주인 보디발의 눈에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를 입었다라는 거는요, 큰 은총을 입었다, 총애를 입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충성되고 성실했던 이 요셉을 눈여겨보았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에게 일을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도 하물며 이런데 하나님은 어떻겠습니까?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까 그가 형통하게 되었지요. 그의 상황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충성되고 사람에게 눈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도 일관성 있게 충성되었더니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큰 일을 더 맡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내게 큰 일을 한번 맡기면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된 사람이 큰 일에 충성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작은 일에 충성했던 사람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5절에 더 큰 은혜를 주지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요셉이란 한 사람으로 인해서요, 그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이 집의 모든 소유가 부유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재미난 표현이 있습니다. 요셉을 위해서 하나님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요셉을 위해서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또 일터가 또 교회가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됐고 맡겨진 일에 충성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충성된 한 사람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그 공동체의 복을 흘려보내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오늘 요셉처럼 그래도 충성하는 오늘 하루 또 매일의 삶 그리고 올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이 매일을 살아갈 때, 특별히 올 한 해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두 번째로 이야기합니다. 청지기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청지기로 살라. 요셉이 충성되이 섬겼습니다. 없던 소유도 생기고 의지마저도 생기게 됐습니다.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대로 일이 술술 풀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요셉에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죄가 유혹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잘 되고 있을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단의 전략입니다. 사단은요, 똑같이 이 요셉에게 했던 전략처럼 똑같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는요, 이런 시험으로, 이런 유혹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요셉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지침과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뭐냐면 요셉 스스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았다라는 것이죠. 우리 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여러분, 오늘 보디발 장군의 아내 유혹과 아주 비슷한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누구죠? 아담과 하와죠. 그들이 동산에서 어떤 유혹을 받습니까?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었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권세를 위임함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것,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라고 했었습니다. 물론 다른 의미도 있겠지만 왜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실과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창조주고 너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주인이고 너는 청지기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르치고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던 권세는 있었지만 그는요, 청지기였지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이 노예임에도 불구하고 충성된 모습 때문에 그를 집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했었던 것이지 권한을 주었을 뿐이지 너가 주인이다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단의 유혹은요, 그런데 다릅니다. 어떻게 유혹합니까? 너는 청지기로 살지 말고 너가 주인으로 살아라. 네 인생에 너가 주인이 되라. 하나님처럼 되라. 똑같이 아담과 하와에게 유혹했던 거, 요셉에게 유혹했던 거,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유혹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구약성경 역사서를 보면은 왕들이 전쟁을 하다가 이렇게 예를 들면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이제 쿠데타를 일으켜서 다윗성을 함락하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다윗의 처를 범하게 됩니다. 성경은 그것을 무엇을 말하냐면 사람은 성적으로 문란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진짜 그 성을 빼앗았다, 왕이 됐다라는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성경에 보면 오늘 이 요셉에게 주는 시험은 사람에게서 성적인 시험도 되겠지만 그런 것보다 인생에서 진짜 삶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시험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9절 하반절에 오늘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기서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라는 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임재의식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요셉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고 나는 내 삶의 내가 주인이 아닌 청지기일 뿐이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일이 조금만 잘 돼도 내가 잘 돼서 이렇게 된 것으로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청지기에 불과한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힘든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그리고 그 주어진 일에 충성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사람을 들어 쓰셔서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가 속한 공동체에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계속해서 오늘 성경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철저하게 청지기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내 삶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앞에 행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코람데오의 삶을 살라는 것이죠. 끊임없는 이 사단의 유혹, 네가 주인이 되라라고 말하는 유혹 속에서 내가 아닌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삶, 영광 올려드리는 삶, 그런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